예, 사과나무 지금 이렇게 좀 꽃 피기 전에 소독 한번 더 해주고 있습니다. 이 주 전에 한번, 예, 소독을 한번 해줬는데, 오늘도 이거 진딧물하고 살충제 좀 섞어서 지금 꽃, 꽃이 이제 피려고 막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과나무에 조금씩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프스 오트메인데, 예, 알프스 오트메도 꽃이 지금 피기 직전이거든요. 좀 있으면 이제 꽃이 필 텐데, 이때 조금씩 이렇게 조금 주면 병충해 예방이 좀 되겠습니다. 부사 지난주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꽃이 막 피려고 다 이렇게 빨갛게 이제 지금 꽃봉오리가 지고 이렇게 생기고 있어요. 예상한 대로 그, 어, 꽃눈이 있는 데서 지금 꽃이 피고 있고, 어, 이제 오늘 지금 소독도 한번 더 해줬는데, 꽃이 이제 피기 전이니까, 어, 살충제를 한번 해줬는데요. 이 주 전에 한번 해줬고 지금 이제 또 한번 해준 건데, 이게 꽃이 한, 한, 한 개당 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꽃이 피고 있네요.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섞어줘야 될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과수원이 아니니까 그냥 집에서 이렇게 따먹을 요량으로 이렇게 심은 거라서, 어, 가지치기를, 겨울에 가지치기를 해주면서 꽃눈을 좀 섞어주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좀 꽃눈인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저도 이제 예상을 못했던 건데, 어쨌든 지금 꽃눈을, 꽃을 좀 섞어내기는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어, 다음 주 일기예보를 보니까 얘는 좀 꽃이 금세 필 것 같거든요. 이제 한 이, 삼 일 후면. 근데 다음 주에 보니까 여기 중부지방인데 낮에는 온도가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가더라도 아침에 기온이 이 도까지 떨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는 지금 냉해를 입을 우려가 있어서, 어, 이 꽃을 좀 안 따주려고 합니다. 나중에 열매가 열리면 그때 섞어주는 걸로 하고, 지금 미리 다 꽃을 따주면, 미리 다 저기 섞어주면 나중에 냉해 입어서 열리는 과일이 없, 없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요, 요거는 이제 알프스 오트메인데, 예, 이제 꽃이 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예, 꽃이 막 피려고 이러고 있죠. 얘네도 한 꽃이 여섯 개 정도 펴요. 한 나무 여섯 개에서 다섯 개, 예, 이렇게 피는데, 얘네는 꽃, 이 꽃이 피는 대로 다 열립니다. 이, 마찬가지로 다른 사과처럼 다 열리는데, 어, 얘는 그냥 섞어주지 않고 놔둡니다. 예전에 한번 섞어줘 봤는데 크기가 똑같더라고요. 예, 부사나 이런 것처럼 뭐 또 뭐 섞어주면 과일이 커질 줄 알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괜히 힘만 들고 물론 좀 나무는 좀 가지가 축축 처지겠지만 그래도 관상용 효과가 있어서 그대로 놔두고 키우려고 합니다. 이 꽃이 피면은 이제 양쪽에 같이 꽃이 이제 막 피게 될 텐데 이 벌들이 많이 와요. 이 사과나무가 특히 어 얘가 수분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수정이 잘 됩니다. 지금까지 보면 양쪽 사과나무가 수정이 안 된 경우가 없어요. 아무래도 이 알프스오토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예. 여기도 부사인데 지금 이제 여기도 꽃이 이렇게 지금 피려고 멍울멍울 꽃봉오리가 생기고 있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미리 다 꽃을 솎아주진 않을 거고요. 열매가 열리면 어, 좀 이 아침 기온이 좀 많이 올라가고 나서 이제 냉해가 없어질 때쯤, 예, 제대로 된 그 사과를 남기고 솎아줄 예정입니다. 미리 솎아줬더니 한 이 년 전인가요? 냉해를 입어가지고 먹을 게 없더라고요. 다 떨어지고 나중에 수정도 잘 안되고, 예, 미리, 미리 다 솎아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또 병충해 아무리 소독을 많이 해도 병충해 때문에 또 떨어지고, 태풍 불면 또 떨어지고, 장마 때 또, 예, 또 병 걸려서 또 떨어지고, 익기 전에 또 벌레 먹어서 또 몇 개 또 썩고, 뭐 이러다 보면 백 개 남겨놔도 한 오십 개 수확하더라고요. 아무리 잘 하려고 해도, 예, 이 과선하는 분들은 참 존경스럽습니다. 이 아무 가정에서 이렇게 큰 지식 없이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소독은 이, 삼 주에 한 번씩은 꼭 해주는 편인데요. 평균적으로 수확하기 전까지 한 열 번에서 열두 번 정도 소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사과나무 굉장히 자주 소독을 해줘야 되고, 그렇게 안 하면은 계속, 예, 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해충이 들어가서 먹거나. 그러니까 지금 저는 소독을 지금 한번 해줬는데, 이렇게 꽃이 피기 전에 이제, 예, 해줬었는데, 그러면 이제 나중에 과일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벌레들은 안 생기겠죠. 예. 지금 적성병은 올해는 없을 것 같고, 근방에 향나무가 있었는데 없어져서 다 베버렸어요. 적성병은 없을 것 같은데 두고 봐야죠. 어디서 또 날라올 수 있으니까. 예. 적성병이 생기면 여기에 노랗게 무슨 이렇게 뭐 달라붙은 것처럼 뭐가 생겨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광합성을, 광합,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게 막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 어, 향, 집에 집 근처에 향나무가 있을 땐 적성병 예방도 해야 됩니다. 그런 약도 파니까 계속 예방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광합성을 못하고 나중에 낙엽이 제대로 역할을 못해가지고 잎사귀가 역할을 못하니까 사과가 잘 안 익습니다. 예.
어, 아마 다음 주면, 다음 주면 이제 꽃이 피겠네요. 예, 이 정도 이제 꽃봉오리가 올라왔으니까. 아, 근데 아침에 이제 일 도, 이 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좀 걱정입니다. 이 냉해를 입을 거, 입을 수 있어서. 어, 어제 저기 기사 보니까 해외, 해외에서는 아예 물을 뿌려가지고 꽃을 얼리더라고요. 그러면 냉해를 덜 입는다고, 냉해 예방한다고 아예 물을 뿌려가지고 꽃을 아예 얼려버리던데, 뭐 여긴 그 정도 날씨는 아니니까 어떻게 얼릴 수가 없잖아요. 기후가 이상해서 좀 여러 나라가 좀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사과꽃도 얼려, 얼려서 하는 것도 처음 봤고요. 예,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릴까, 열, 열매가 맺힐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릴 텐데, 예, 그때까지는 소독을 좀 중간중간 해주면서, 예, 꽃이 폈을 때는 소독을 해주면 안 됩니다. 예, 꽃이 필, 피기 전에 해줘야 되고, 꽃이 폈을 땐 해주면 안 되고요. 한번 잘 키워서 올해도 많은 수확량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